어떤 개야! 우리 식구들 건드렸어! 오셨습니까, 형님? 똥똥. 뭐야 이 새끼 이거?
나 짱깨.
못 짜.
전 자격이 없습니다. 전 그냥 주방장이잖아요.
내가 선택한 게 아니야. 춤이 날 선택한 거지.
당장 전쟁이야. 하늘 아래 건달은 다 같은 꿈을 꿉니다, 형님.
순태형이었으면 좋겠는데.
사퇴하겠습니다.
시켜주세요 좀. 안 돼! 안 돼! 안 된다니까.
시원하게 보스 한번 가자!
형님!
눈 깔아.
보스 될래.
제가요?
아니 도대체 이 판이 어떻게 돌아가는 거냐?
확률은 반반입니다.
누가 될 것 같냐고. 씨.
난들 그걸 어떻게 합니까?